아니 그리고 이 파우더는 보니까 약간 이 파우더에 바디 오일이나 로션을 잘 좀 믹스해서 바디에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.
예. 예쁠 것 같아요.
어머나.
완전 multi use템이에요, 이거는.
너무 많이 바르면 아주 좀 이렇게 포인트로만 아주 살짝만 발라줘도 되게 섹시할 것 같아요.
음.
이 lip lacquer 정말 구하기가 하늘에서 별 따기입니다.
오, 진짜요?
어.
아, 이거 저도 작가님 통해서 들었는데요. 이 나머지 컬렉션 세 가지는 이월 일일 날 이미 한국에 런칭을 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칠월 일일이 런칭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아마 저희 방송에 나갈 때는 판매가 되고 있을 것 같은데 녹화하는 오늘은 지금 한국에 없습니다.
음. 어떻게 구하셨지?
너무 어렵게 구하셨대요.
저희 제작진 분들께서 해외 계시는 지인분들을
음.
아,
총동원해서 네, 결국에는 그 싱가포르에 여행 중이셨던 저희 피디님 친구분께 부탁을 해가지고 네, 그렇게 해서 가져온 그 제품이라고 해요.
진짜요? 와.
정말 고생 많이 하.
그리고 립 라커 리뷰에는 여름을 위한 완벽한 립글로즈, 황금빛을 띤 복숭아 오렌지 색상, 그리고 포장이 너무 사랑스럽다는 평이 있네요.
음. 음. 음.
근데 좀 좋지 않은 평에는 금빛 컬러가 너무 too much!
어?
입술 주름을 더 부각시킨다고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.
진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핫해요. 올 봄 시즌부터 유행했던 굉장히 글로시한 제형의 완전 업그레이드판이에요.
음.
음.
근데 이제 딱 입술 위에 바르면은 진짜 이 글로시함을 넘어서서 약간 비닐을 씌운 것처럼 강렬한 광택감을 줄 수 있는, 예.
비닐.
비닐.
아까 그
아까 그
피브이씨.
아,
피브이씨.
아, 자꾸
피브이씨.
어?
생각나.
예, 그 정도로 굉장히, 예, 광택감이, 예.
음. 어머, 장난 아니야.
어머, 어머.
오, 이런 느낌이구나.
그러니까.